이 재판 결과에서는 구속이 돼요. 죽은 것보다 더 고통스럽다 그러셔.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운 말로가 되겠다 그러셔요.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또 오랜만에
피디님 웃으시니까 제가 저와 같이 웃게 되네요. 제가 잘 안 웃는데.
또 선생님의 오랜만에 이렇게 또 웃으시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또 기분이 좋네요.
네네.
저희 구독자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아유, 아유, 고생하셔요.
네.
네네.
다름이 아니고요.
네.
선생님께서 전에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이죠.
네네.
탄핵을 정확하게 맞추셨어요.
예.
그래서 지금 많은 시청자분들이 우리 나현보살 선생님은 이번에 윤석열 재판 결과에 대해서도 예언이 가능하실까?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분 얘기하니까 지금 이렇게 배가 부풀어 올라가지고, 예, 근데 이 사람이 이 위가 안 좋거나 이런 장이나 이쪽이 되게 안 좋은가 봐.
네. 벌써요? 네네.
배가 많이 부풀어 오르면서 있잖아요.
네.
되게 더부룩하면서 아픈, 그러니까 좀 통증 같은 걸 느끼네.
네.
이 사람. 그리고 저기야, 그때 점사 본 거는, 전 점사 본 거는 또 잊어버려요.
네네.
때문에 그거는 그때 점사 본 거는 모르겠고, 이거 이제 이번에 이거 재판 결과 이거 이제 할아버지한테 이제 여쭤봐서 이제 이거 말씀드리면 되는 거잖아.
네. 네네.
이 재판 결과에서는 구속이 돼요.
네.
왜냐면은 구속이 안 될 수가 없어. 왜냐면은 진짜 큰 반란을 일으킨 거나 마찬가지잖아. 어? 옛날로 치면은 진짜로 왕이 속된 말로 진짜로 백성을 상대로 뭐 저기 그 부하를 상대로 칼을 휘두르는 거나 마찬가지라서 옛날 같았으면 대통령 저기 임금도 이렇게 쫓겨나는 형국인데 지금 민주 시대에 그런 그건 정말 나쁜 짓을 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구속이 돼요.
네.
근데 이게 길이 이렇게 쉽게 단기간에 이렇게 단타로 끝나진 않을 거예요. 이 사람이 질질 끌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간에 결판이 나지 않는다.
끌을 수 있는 데까지는 최대한 이 사람이 끌 사람이야. 법적으로 잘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끌 수 있는 데까지는 끌고 또 건강상에 뭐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중간에 간사이 간사이 넣어가면서 재판을 길게 끌 사람이에요.
네네.
근데 이 사람 결과는 좋지 않는 걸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그 재판의 결과 말씀하시는 거죠?
예, 뿌린 대로 거둔다 할아버지가 그러셔요.
네.
어? 죄를 지었으면 죄는 죄값은 받아야 되는 게 인지상정이 아니겠냐 그러시네.
네.
근데 참 이 사람도 고집이, 그러니까 이 대통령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검사로 계셨으면은 그래도 인정받고 나름대로 저기를 했을 건데, 진짜 이게 팔자가 바뀐 형국이고, 진짜 어린 아이한테 응?
네네. 네.
진짜 너무 큰 자리를 준 형국이다 그러죠.
어린아이한테, 아, 네네.
어린아이한테 너무 큰 자리를 주었다. 그러니 그 자리를 활용을 못하니 어쩌겠냐. 이것도 불쌍하다 할머니가 그러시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제 그 영상 초반부에 뭔가 좀 선생님께서 배가 좀 부풀어 오르시면서 좀 부분이 안 좋으신 것 같다, 어디가 안 좋으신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네. 지금도 아파요. 응, 응. 이게 복부 쪽으로 이렇게 갖고 팽창이 팍 되면서 이게 통증을 느끼는데 어디 딱 어디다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지금 부풀어 올라와 있어요.
네. 네네.
지금 제가 지금.
이분이 그럼 지금 현재 몸이 조금 안 좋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안 좋아요. 이 사람 안 좋아요. 그러니까 뭐 재판을 받아서 안 좋은 게 아니라 이게 지병이 있는 걸로 보여져요.
네네.
뭐 스트레스를 받고 뭐 이런 거를 떠나서 지병이 있는 걸로 보여져.
그렇군요, 선생님. 그러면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말로는 조금 어떨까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할아버지 말씀하신 대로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인 거는, 어?
네.
좋은 끝은, 좋은 선한 끝에 좋은 끝은 있어도 악한 끝에 좋은 끝은 없다 그러셔요.
네.
그 정도면 무슨 말씀인지 알아들으시겠죠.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그래도 신령에서는 그렇게 악한 소리를 안 하셔요.
네.
근데 이렇게 보면은 말로가 외롭고 고독하다 그러셔요.
외롭고 고독하다.
고독하다 그러셔. 어찌 보면은 아, 죽은 것보다 더 고통스럽다 그러셔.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운 말로가 되겠다 그러셔요.
알겠습니다.
음,
저희가 또 윤석열 전 대통령 하면은 현재 좀 빠질 수 없는 주제가 있는데요.
네네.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과연 이 국민의힘의 힘을 탈당을 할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들이 많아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탈당을 하는 게 아니라 국민의당에서 내치죠.
국민의힘에서 내쳐버린다.
내치죠. 내치죠. 자기네들 내 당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한 사람을 내치지 당을 지키지 한 사람을 지키지는 않아요.
네네. 네네. 뭔가 쫓겨나는 형국이 좀 될 것이다.
그렇죠. 뭐 쫓겨난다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명시키는 거죠.
그럼 진짜 선생님 말씀처럼 정말 외롭고 고독하겠네요, 마지막에.
네.
알겠습니다.
이게 나이 갈수록 이게, 그리고 이분은 그러니까 갇히는 형국이 돼버리잖아.
네. 네네.
갇히는 형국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저기에서도 외롭고 고독한 것도 있지만 거기에서 중간에서도 또 뭐 거기서 뭐 죽음을 맞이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뭐 건강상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우리 대체적으로 대통령들 다 그래 했듯이 이분도 그 과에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
음,
왜냐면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 근데 나와서도 내가 살아서 뭐하나.
네네. 음,
아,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이런 말로라는 느낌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네네,
마지막으로 제가 그럼 여쭐 거는요. 만약에 이재명 현 민주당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윤석열 전 대통령을 좀 어떻게 할까요?
네네, 네네, 네네.
말 그대로 보복을 할까요?
근데 보복이기보다는 정확하게 그 합당하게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윤석열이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진 않을 것 같아.
어,
거기에 정당하게 거기에 맞게끔 수사를 하고 거기에 맞게끔 응? 체계적으로 그만큼의 딱 그만큼의 그 사람이 벌 받은 만큼의 고까지 할 것 같아.
받을 만큼.
그 윤석열처럼 야비하게 그렇게 완전히 덮어 씌워서 막 이렇게 야비하게 할 것 같진 않아요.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너무 또 좋은 말씀들 이렇게 해주셔서.
나쁜 말인데 <laughs> 힘든 얘기고.
아니죠. 또 선생님의 또 시청자분들은 나와 또 다른 생각이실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영상 보시고 저희 선생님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이나 선생님 전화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유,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